지난번에 한번 방송했던 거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블박차 가는데요. 쭉 갑니다. <clears throat> 저 앞에 버스가 한 대 비스듬히 있네요. 버스가 아이고 여기서 유턴을 하다니 이런 에헤. 이것은 황색 주의등이고요. 저 앞에는 신호등이 없는 신호등이 신호등이 있나요? 신호등이 안 보이네. 네, 신호등이 작동이 안 되네요. 음, 앞에 차는 갔어요. 근데 저 버스가 지금쯤 보니까 바퀴가 어? 바퀴 이쪽으로 돼 있네? 어? 조심하려고 하는 순간 꺾어 들어오면서 그냥 아, 저 버스는 저렇게 왔으면은 저 맞은편에서 오는 차도 사고 날 뻔했어요. 요 차 지나갔죠? 그다음에 뒤에 오는 차 이렇게 돌아서 이, 이 차로 사고 날 뻔했어요. 어허, 블박차에 잘못 있나요? 버스의 보험사는 팔십 대 이십을 주장합니다. 뭔가 앞에 삐딱한 게 있으면 대비를 해야 되죠. 근데 저 멀리서 저 버스가 이 바퀴가 이쪽으로 돌아선 거 이게 보일까요? 그렇게까지는 안 보죠. 내가 앞에 차 가요. 그리고 이제 음 버스가 서 있네. 음, 버스가 여기서 우회전 할 건데 근데 우회전이 잘 안 되니까 요 차 지나고서 우회전 하려고 보다. 그럼 그 뒤에 바로 내가 또 오네. 내가 오면은 어찌 서 있네. 아직 서 있네. 아직 서 있네. 그럼 내가 지나간 다음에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여기서 틀어, 틀어서 들어오면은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이거 못 피하죠. 예. 삐딱한 게 있더라도 그 삐딱한 게 계속 진행해오는 삐딱한 거하고요. 지금처럼 이것은 여기서 유턴한다는 건 예상을 전혀 못하죠. 우회전할 거 생각했어요. 큰 차는 우회전이 바짝 붙어서 못해요. 그래서 저 앞에 차 보내주고 그다음에 나 보내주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 앞에 차는 보내주고 왜 나한테 갑자기 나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다고. 이건 백 대 영이어야 옳겠다는 생각입니다. 삐딱하지만 삐딱한 것을 대비를 해야 되는 삐딱이 있고요. 이거는 대비 안 해도 내 앞에 차 가고 내가 바로 연달아 가고 있었으니까요. 백 대 영이어야 옳겠습니다. 이런 경우도 빵빵빵빵빵빵 하면 동네 시끄럽죠. 제가 백 대 영이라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백 대 영 아니라는 분도 계셨지만 저는 아니 이거 백 대 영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제가 강조를 했었는데요. 그 방송 보시고 나중에 연락이 왔습니다. 후기. 변호사님, 변호사님 방송을 토대로 담당자에게 백 대 영 주장했지만 담당자가 팔십 대 이십 주장해요. 아, 스트레스 받아서 결국 담당자 교체. 그리고 어, 우리 보험사 또 민원 제기. 그래서 사고 담당자 및 상대 쪽. 아, 양쪽이 다 교체된 모양이네요. 예, 우리 보험사 직원도 좀 시원치 않게 얘기하고 상대 쪽에서 끝까지 팔십 대 이십 얘기하길래 민원 넣어서 교체돼갖고 백 대 영으로 끝났답니다. 예. 이거 백 대 영이어야 되죠. 백 대 영은 인정해야 되죠. 요 차 보내주고, 어, 어, 내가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블박차 오면은 내가 공격해야지. 아, 여기에 무슨 덫입니까? 예. 뭐 동물 잡으면 덫이에요? 여기서?
백 대 영이야 마땅하고요. 백 대 영으로 마무리됐답니다. 이번 사고 좀 어렵습니다. 자, 블박차 쭉 가다가요. 저 앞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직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근데 이게 합류도로네요. 합류도로에서 어떻게 될까요? 쭉, 아, 좀 더 나가야 되는데 미리 나갑니다. 미리 나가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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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 차가 들어온 공간, 상대차. 지금요, 여기서요. 여기는 들어오는 공간이죠. 그리고 나는 좀 더 가야 돼요. 좀 쭉 더 가면 이제 점선 구간이 나올 거예요. 난 미리 들어갔어요. 미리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 여기 점선이에요. 이 점선 구간에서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면은 직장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내가 미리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차 깜빡 켜지 않고 들어오는데요. 이 차는 나랑 같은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네, 이렇게 급격하게 이쪽으로 꺾, 꺾어지는 길입니다. 이렇게 우회전하라고. 나는 실선구간에서 갓길로 들어갔고요. 먼저 들어갔고요. 상대차는 깜빡이 안 켜고 점선구간에서 슈 뒤 안 보고 들어왔고요. 아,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상대 측은 왜 갓길로 안 점선 구간에서 점선 구간에 실선에서 들어왔으니까 어, 나는 정상적으로 급한 우회전이요. 예. 블박차는 저 앞에서 이렇게 갔어야 돼요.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라고 주장합니다. 이 차 깜빡이 안 켜고 쑥 들어왔어요. 저 차는 저렇게 들어올 걸 예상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조금 더 가서 오른쪽으로 변경했었는데 미리 갓길로 진행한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 맞다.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비록 점선 구간에서 들어왔지만 깜빡이 안 켜고 그렇게 쑥 들어오면 어떡하느냐. 거기는 갓길이 넓어서, 그리고 아까 합류 지점에서 합류되지 못하면 어떤 사람이 좀 더 올 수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앞차가 더 잘못이다. 오십 대 오십이다. 넷 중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좀 어렵습니다. 투표 시작. 아, 이런 사고는요. 사고 현장이 어디냐에 따라서 만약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에서 앞차가 정상적으로 저 진출 나갔는데 그 갓길로 쌩 달려왔으면 그럴 때는 그 갓길 달려온 차가 백 퍼센트 잘못이죠. 고속도로에서였다면. 여기 고속도로 아니에요. 네, 일반 도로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사십사 퍼센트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어렵습니다. 음, 상대차가 깜빡이 안 켜고 쑥 들어온 상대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사십육 퍼센트 있습니다. 오십 대 오십이라는 의견이 사 퍼센트 있습니다. 아, 블박차 백 퍼센트라는 의견도 육 퍼센트 있습니다. 블박차 백 퍼센트 되려고 그러면 여기가 고속도로였어야 돼요. 고속도로에서 앞차가 진출로 나가는데 급하게 갓길로 해서 달려온 차가 있었으면 그럴 때는 상대차 백 퍼센트야 블박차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옳습니다. 이거는 저는 깜빡이는 언제든지 켜야 되죠.
깜빡이는 언제든지 켜야 되고, 그리고 갓길이 상당히 넓어요. 아, 어려워요. 여러분들 삐까삐까합니다. 블박차도 잘못 사십사, 앞차도 잘못 사십육. 블박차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깜빡이 안 켜 들어온 차. 뒤를 봤어야죠. 이곳은 뒤에서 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들어오는 차가 좀 더 올 수도 있잖아요. 바로 들어오지 않고 좀 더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는요. 이렇게요. 자, 여기서. 그리고 갓길이 이렇게 넓어요. 넓으면은 또 하나의 차로, 또 하나의 차로가, 그리고 여기서 이 교차로에서요. 블박차 이렇게 나가는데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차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깜빡이를 켰어요. 오라 보입니다. 앞차가. 그리고 뒤를 봤어야 돼요. 갓길이 좁은 갓길이 아니에요. 저는 오십 대 오십에서 어느 쪽이 더 잘못일지 고민스럽습니다. 어려워요. 지킬 건 지켜야 돼요. 미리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들어온 차도 있으니까 아, 나갈 수 있는 공간에서 나가시고요. 그리고 깜빡이는 언제든지 깜빡하지 마십시오. 항상 오른쪽 나갈 때는 오른쪽, 왼쪽 갈 때는 왼쪽. 저는 반반 보고 싶습니다. 제 뒤에 차가 사고 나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차들이 제대로 못 빠져나가요. 나는 신호 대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좌회전 신호가 들어올 거예요. 그 신호에 따라 갑니다. 가다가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차랑 사고가 나는데요. 어떤 사고일까요? 보시죠. 자, 여기서요. 저 차 두 대 서 있죠. 옆에 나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가는데 안 보여서 천천히 들어가는 순간에 꽝! 저 차 어디서 왔을까요? 요 차입니다. 요 차. 저 차가 좌회전 신호. 자, 여기서요. 아, 여기 들어와 있네요. 여기. 미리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차는, 이 차가 여기 들어온 정선 통과한 다음에 황색 신호예요. 교차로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좌회전 신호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저 차 출발하네요. 다른 차들은 여기 서 있죠. 근데 씨씨티비 보니까 이 차가 들어온 다음에 정선 통과한 다음에 황색 신호래요. 저 차가 저기 서 있다가 출발합니다. 아, 이때 빨간불인데 계속 오네요. 쾅. 블박차는 내 신호를 보고 천천히 갔습니다. 고, 저 사고 난 차들 때문에 안 보였어요. 상대는 이미 교차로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렵습니다. 황색 신호에 교차로에, 자, 교차로 정선에, 정선 교차로에 들어왔으면은 일단 신속하게 빠져나가야 돼요. 신속하게 빠져나가는데 빠져나가지 못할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신호를 기다리는 게 옳을까요? 아니면은 지금 신호가 황색 신호로 바뀌고 빨간불로 이미 바뀌었는데도 계속 가는 게 옳을까요?
경찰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대차가 먼저 들어와 있었다. 그래서 블박차 가해 차량이라고 합니다. 즉 선신호 우선을 주장하는 것 같아요. 경찰들 선신호 우선 적용을 하려는, 하는 분들이 상당히 계십니다. 그 차가 먼저 자기 신호에 들어와 있었다. 그럼 그 차 먼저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블박차가 내 신호에 따라 진행했더라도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자, 이분 이렇게 말씀해요. 교통조사관이 교통 흐름을 카메라를 살펴보니까 그 차가 먼저 정선 통과한 다음에 황색 신호 켜졌다. 내가 좌회전 신호 켜졌더라도 그 차량을 보내고 난 다음에 가야 했었다. 그래서 이게 선신호 우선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이십니까? 선신호 우선 적용해서 블박차가 더 잘못이다. 선신호 우선은 서로 보일 때지. 내가 보니까 저 들어와 있는 차가 있네. 응, 그럼 먼저 보내야지. 그 차 때문에 막히니까. 근데 사고난 차들 때문에 안 보였다. 오히려 상대차가 저건 일종의 무리하게 꼬리물기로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 근데 안 보였다가 팍 달려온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상대차가 더 잘못했다. 반반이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네, 여러분들의 팔십사 퍼센트 상대차가 더 잘못이다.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은 사 퍼센트입니다. 오십 대 오십이라는 의견이 십이 퍼센트입니다. 저도 상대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상대차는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 하더라도 누구한테 방해를 안 줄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서요. 상대차 요, 요 차죠? 요 차? 요 차. 저 차가 어차피 못 빠져나가요. 서 있어요. 서 있어요. 지금 신호 바뀌었어요. 빨간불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요 차 황색불에 들어왔더라도 이 차 때문에 다른 차에 방해가 되나요? 지금 교차로 네모 박스는 아직까지 여기입니다. 그러면 이 차가 거기 서 있어도 다른 차에 방해가 안 돼요. 방해 안 되면은 지금 이미 빨간불에, 빨간불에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요. 아니, 가면 안 되죠. 내가 한가운데 있어갖고 다른 차의 통행에 방해가 되면은 그럼 이 차가 빨리 비켜줘야 돼요. 근데 이 차는 여기서 가만히 있더라도, 자, 처음에 여기 요 차, 요, 요 자리, 요 자리에 그대로 있더라도 그 다음에 바뀌고요. 이 빨간불 바뀐 다음에 움직여. 거기 그냥 있어도 되는데, 그냥 있어도 되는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다수 의견과 마찬가지로 선신호 우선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상대차가 멈춰서 다음 신호를 기다렸어야 옳아 보입니다. 다만 블박차도 어 지금 시, 저 저기 복잡하니까 여기서 여기 지날 때는 혹시 모르잖아. 혹시 모르니까 시확관대가 잠깐 멈춰서 여기에서 더 가지 말고 잠깐 멈춰서 봤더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블박차도 잘못은 있지만 이 차가 더 많이 잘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선신호 우선은 서로 보일 때 적용하십시다.
안 보였고요. 상대차는 그 자리에 섰다가 신호 바뀐 다음에 다음에 왔어야 오라 보입니다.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네요. 이런 곳에서 천천히 갑니다. 일, 이, 삼 차로입니다. 이 차로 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는데요. 많이 미끄럽죠? 아주 천천히 가야 돼요. 그런데 이제 뒤에서 나는 지금 삼십 킬로미터 정도로 가네요. 뒤에 버스 보세요. 버스가 저 멀리 있습니다. 네, 이런 곳은 네, 삼십도 좀 빠르게 느껴지는데요. 아, 삼십이 안, 네, 이십칠로 가고 있군요. 네, 이십칠, 이십팔. 근데 이 정도로 가야 되는데 버스가 저 멀리도 버스가 저렇게 빨리 옵니다. 저렇게 빨리 달려와요. 이 차로 오고 있었어요. 이 차로 오고 있는데 비상등 켜서 내가 미끄러집니다. 버스가 일 차로 쪽으로 들어오려다가 휘 꺾으면서 삼 차로 꺾으면서 비접촉 사고입니다. 블박차가 이 차로에서 미끄러졌어요. 일 차로 쪽으로. 근데 버스가 이 차로 오던 차가 비상등 켜고 오던 차가 버스가 일 차로 쪽으로 먼저 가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 뒤에 오는 버스 비상등 켜고 빠르게 달려오고 있죠. 그러면서 저기서 버스가 일 차로 쪽으로 들어올라가는 순간에 누가 더 먼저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블박차가 미끄러졌고요. 그랬더니 버스가 휙 다시 되돌아가면서 삼 차로 쪽으로. 경찰관은 블박차가 사고 원인을 제공했다. 그래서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눈길이든 뭐든 경찰은 제가 원인 제공 차량이고 눈길이든 뭐든 원인 제공했으면 가해자로 봐야 된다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보험사에서는 최소한 블박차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주변에 물어보니까 아니 눈길에 버스 저렇게 빨리 달리면 어떡해. 아, 주변에 알아봤는데 제 잘못이 아니라 그럽니다. 버스가 저렇게 빨리 오다 사고 난 건데 제가 진짜 과실이 있는 건가요? 이거는요, 버스의 블랙박스도 좀 봐야 돼요. 버스의 속도, 그리고 버스의 블랙박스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블박차가 미끄러지지 않았으면 버스는 일 차로 충분히 지나갈 수 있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렇게 빨리 달리면 됩니까? 이곳 제한 속도가 육십인가요? 칠십인가요? 칠십? 제한 속도 칠십이면요, 삼십오 이하로 가야 됩니다. 블박차는 한 삼십 근처로 갔어요. 버스는 엄청 빨라요. 저는 정확한 것은 버스의 영상을 봐야 되겠지만 저렇게 과속했는데 이제 구체적인 속도는 몰라요. 오히려 버스가 오십 퍼센트 감속해서 삼십오 이하로 갔어야 되는데 버스 속도 엄청 빨라 보입니다. 그럼 버스가 만약에 이십 킬로미터 초과했으면 버스의 속도 위반 사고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눈길이든 뭐든 버스가 속도가 어쨌든 블박차 때문이니까 블박차 가해 차량이다? 아, 이것은, 어, 좀 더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버스의 속도, 버스 입장에서 왼쪽 깜빡이 켜고 들어갔는지, 아까 깜빡이 않고 비상등 켠 것 같죠?
그리고 버스가 차로 변경할 당시에 그때 블박차와의 거리, 지금, 지금인데요. 이 거리가 얼마인지. 어, 깜빡이 켰나? 비상등처럼 보였는데? 비상등이잖아, 비상등, 그지? 비상등이야. 네, 비상등입니다. 깜빡이가 아니고요. 그리고 이럴 때 앞뒤 관계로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동시 변경이잖아요. 동시 변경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동시 변경 뒷차가, 뒷차가 더 잘못해야죠. 따라서 버스의 블랙박스를 봐서 속도와 버스가 일 차로 들어갈 때 거리, 그걸 보고 어느 쪽이 더 잘못인지 실질적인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방경찰청에 요새는 지방차 빼더라고요. 이의 신청해 보십시오. 눈이 내려서 미끄럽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는 속도를 줄이고 조심해야 되는데요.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저 앞에서 이제 트럭이 나타나죠. 저기 트럭이 도로를 횡단하네요. 비상등 켜고 트럭이 쭉 갈 줄 알았는데 멈춰요. 멈추더니 비상등 켜고 여기서 후진하네요. 이런 쾅. 어허이 참나. 아, 여기서요. 여기에서 여기 트럭이 멈췄어요. 근데 나 미끄러져요. 이때 후진 쾅. 이번 사고 질문자께서 저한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 보험사에서요, 저한테 이십, 트럭 팔십이랍니다. 후진한 트럭 팔십, 저 이십이라 그러는데 저한테 이십 퍼센트 잘못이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셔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트럭 쪽은 거꾸로 얘기하지 않나요? 지금 여기서요, 트럭이 후진하지 않고 저 그대로 서 있다 하더라도, 여기 그대로 서 있었어도, 아니, 서 있었어도 가서 부딪힐 것 같아요. 여기 바퀴 자국 여기 있잖아요. 그 여기 부딪힐 것 같아요. 그 트럭은 오히려 블박차 가해 차량 그러지 않나요? 제가 팔십 대 이십 받아들여야 될까 말까가 아니라 트럭은 거꾸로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라고 그렇게 주장할 것 같은데 그랬더니 그렇대요. 네, 트럭은 무슨 소리야? 왜 멀쩡한 나를 들이받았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누가 더 잘못했습니까? 자, 이번 사고 트럭이 더 잘못했습니까? 아니면 블박차가 더 잘못했습니까? 후진한 트럭이 더 잘못했다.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오십 대 오십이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외우면 안 됩니다. 후진한 차가 무조건 잘못이야. 그럼 후진한 차가 멀쩡한 차로 후진해서 들이받았을 때 무조건 잘못이지만 <laughs> 지금은 과연 후진한 차, 후진하지 않았어도 사고 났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사고죠. 여러분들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더 많습니다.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후진한 트럭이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이십사 퍼센트. 이건 형식적인 판단이죠. 오십 대 오십이다 사 퍼센트 있습니다. 제 의견 말씀 안 드리고요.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났으니까요.
자, 여기서 지금 가면은요, 이 트럭이 부딪혀요. 어차피 부딪혀요. 그래서 내 앞에 지나가던 차가 잠깐 멈출 수도 있잖아요. 그 앞에 트럭 앞에 뭐 다른 게 있으면 여기 멈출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미리 트럭이 지나갈 때 미리 속도를 줄였어야죠. 음, 저 앞에 트럭이 지나가네. 뭐 속도 줄여, 속도 미끄러워, 더 속도 미리 줄여, 미리 줄여, 미리 줄여, 아직 덜 빠져나와서 미리 줄여, 미리 줄여, 미리 줄여. 근데 이때 후진을 조금 해요, 조금. 물론 이때 저 트럭이 후진하고 여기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여기 숑 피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트럭도 후진할 때 뒤에 블박차가 오네? 그럼 서 있었어야 돼요. 서 있거나 앞으로 좀 더 빼줬어야 돼요. 트럭도 잘못했어요. 오십 대 오십에서 과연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블박차가 미끄러운데 미리 속도 줄이지 못하고, 이게 눈길, 눈길에서 사고 절대 안 나죠. 눈길에서 미리 속도를 줄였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다수 의견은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었습니다. 블박차가 우회전할 겁니다. 녹색 신호예요. 갑니다. 가서 여기서 녹색 신호에서 여기서 이제 우회전 들어갈 겁니다. 네, 깜빡이 켜고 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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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예요. 올라가는데 쾅! 아, 저 트럭이 어디서 왔을까요? 저 트럭은 여기, 여기 뭐예요? 여기 교통섬이죠. 요 교통섬에 트럭이 이렇게 오고요. 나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다 사고 난 거예요. 누가 더 잘못했나요? 이번 사고 트럭은 내가 직진할 줄 알았대요. 근데 나는 트럭이 없어서 들어갔대요. 트럭이 없어서 들어갔을까요? 자, 여기서 일로 들어가는데 트럭은, 이번 사고는 저는 판단 못하겠습니다. 누가 더 잘못인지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이건 씨씨티비를 봐야 돼요. 씨씨티비나 트럭의 블랙박스를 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판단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블랙박스 이분은 안 보였대요. 안 보였다고 하세요. 지금은 안 보이죠. 왜 트럭이 지금 여기서 오고 있어? 어디쯤에서 오고 있어요. 좀 지금 안 보이는 데서 오고 있어요. 오고 있는데 나도 가고 트럭도 와요. 계속 가서 가요. 계속해서 가요. 트럭 지금 오고 있어요. 근처에 오고 있어요. 근데 화각이 좁아요. 이거 안 보이는데 지금 트럭은 요, 여기 어디쯤 오고 있을 거예요. 요, 요, 여기보다 좀 뒤에 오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갈 줄 알았죠. 갈 줄 알았는데 깜빡이 켜고 깜빡이 켜더라도 여기서 쭉 가서 가서 직진할 줄 알았다는 거예요. 가서 어디쯤에 서겠지 생각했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지금 여기서 꺾어집니다. 그때 트럭은 가까이 와 있, 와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방향을 전환해요. 깜빡이 갖고 안 돼. 방향 전환할 때는 저쪽 차가 올 수 있어요. 꺾기 전에 고개를 돌려서 봤어야 됩니다. 생각보다는 트럭이 가까운 데 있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 가해 차량이라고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